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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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쉔, 쉔궁, 쉔. 오기 전에, 오기 전에.
끊었어요.
오케이.
나이스.
이거까지, 이거까지.
잘 안 보여요.
나이스.
아이고. 여기 흉아.
또 먹었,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.
아이고,
응.
나이스.
그래, 그래.
자, 여기 신드라.
Go. 같이 go, 같이 go.
가서 미드에 이거 깔아버리죠, 라인 밀고.
라인 어차피 W 상관없어.
안 돼! 안 돼! 내가 맞을게!
그냥 밀을.
한 대만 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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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따다, 이거.
나이스.
어, 형, 전멸 평타. 형, 전멸 평타. 전멸이 없어.
만 없어, 만 없어, 만 없어, 만 없어, 만 없어, 만 없어, 만 없어.
전멸.
주님 거기,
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이스. 뭘로,
아니, 볼베, 형, 왜 이렇게 많이 와? 너무하네, 진짜.
야, 안 되겠는데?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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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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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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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나이스. 미쳤다!
개 잘해, 와.
근데 엊그저께도 있었잖아. 그치?
어, 자주 와.
에코는 또 왜 죽였대?
아, 이거 존나 웃겼다.
야, 얘도, 얘도, 얘도.
주님, 주님, 고고.
고고고고고고고고. 끌면? 끌면? 잘 봤네.
어, 주님 한 대 더. 어.
나이스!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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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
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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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
포식자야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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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이거 미쳤나, 이게.
되겠는데?
깔짝거리게. 앞에 깔짝거리기.
미쳤나, 미쳤나, 이게.
이 새끼가 진짜.
어!
이제 그냥 잡으면 되겠는데?
볼베.
뭐야, 얘네.
이제 알았습니다.
아우, 맛있고.
나서스는 내가 잡아야 돼.
좋겠다. Nice. Nice, nice.
죽여! 죽여놔!
쟤 무서워.
이게 전멸 있는데.
나이스. 저건 잡아라. 나이스.
어? 내 킬이네. 먹었어, 먹었어. 빨리 먹었어, 빨리 먹었어. 나 없이 못 먹음.
26. 땡. 미드. 아니, 저거 왜 나대지? 마이 곁에 있나? 나이스.
점멸 쓴다, 얘.
마이 미드.
너 존냐 써서 죽었다. 야, 이 라인 밀어야 돼. 잡자, 잡자, 잡자.
못 잡을 것 같은데. mana가 없는데, 나. 어?
씨발. 깜짝이야.
나 mana가 없어.
아, 저거 개 아깝다.
아, 아깝다. 안 되겠는데?
어, 와우.
죽었다, 이거, 씨발.
아. 아.
나이스.
죽었다. 나이스.
오,
어, 뭐야. 나 구경하다 여기 왔네? 개꿀.
미친.
밥 먹자!
어, dive, dive. Dive, dive. Do dive, do dive, do dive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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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나이스.
나이스.